서산시 자율방범연합회 성남지대 신임 회장님 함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또 축하드리면서 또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난 제20회 해미읍성 축제가 정말 성황리에 성공리에 잘 마쳤습니다. 단 한 건의 사건 사고 없이 25만여 명의 시민, 관광객 이런 그 많은 분들이 성황을 이루는 그런 축제로 우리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정말 3일 동안 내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면서 해미읍성 축제의 달라진 모습에 감탄하면서 그리고 즐거운 추억의 시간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SNS를 통해서 또 무전을 통해서 서로의 어떤 그 경험을 전하고 또 서로가 맞장구 치면서 정말 좋았다. 또 사진도 많이 찍고 올리고 또 자랑도 하고 하면서 그 어떤 축제 때보다도 정말 멋진 그런 그 장관을 연출했던 축제로 자리매김을 하는 그런 20회 축제였습니다. 그 훌륭한 축제의 성공을 거둘 때까지에는 많은 분들의 수고와 노고가 있었습니다. 처음 기획할 때부터 중간 점검, 당일 또 3일 동안 혼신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제대로 식사도 못하면서 이게 내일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행여라도 조금 뭔가 미스가 나면 어떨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떨까 이런 조바심, 마음 졸이면서 이 축제 끝날 때까지 수고해 주신 분들, 그분들 덕분에 정말 성황리에 성공리에 끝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분이냐, 바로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죠. 여기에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여긴 못 오셨지만 여러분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고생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로 여러분들이 오늘의 이 수상의 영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훌륭한 그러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18만 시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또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저도 3일 내내 지켜보면서 뿌듯함을 느꼈고 특히 마지막 날 3열 종대로 해서 50m 줄 서가지고 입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 현장에 제가 줄 서서 저도 입장을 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나요? 해미읍성 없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역사를 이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것은 우리 스스로가 자화자찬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은 증표가 있죠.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로컬 100이라고 하는 문화 매력, 각 지역의 문화적 가치를 고양시켜 나가고 이렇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올해부터 처음 로컬 100이라고 하는 정책을 추진하는데, 그중에 우리 서산 해미읍성 축제가 충남에서는 충남, 세종, 대전시 전체 통틀어서 우리 해미읍성 축제만 그 안에 들어갔어요. 그 100가지 매력을 뽑아낸 것 중에 축제로 뽑힌 거는 29건밖에 안 되는데, 그 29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축제 중에 충남, 세종, 대전 통틀어 가지고 우리 해미읍성 축제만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런 데 박수 쳐도 되는 건데. <laughs> 내년에는 이제 21회인데요. 21회 때는 더 멋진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서 우리가 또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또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 힘을 보태주실 일이 있으면 또 기꺼이 힘을 보태주시고 오셔서 관람해 주시는 것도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사람 수를 보태주는 게 가장 큰 거예요. 잔치를 열었는데 그 잔치집에 손님이 없으면 허당이에요, 허당. <laughs> 산의 진미 진성찬 차려놔봐야 먹어주는 손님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가장 최고 숨은 공로자들은 25만 명 관람객들이에요. <laughs> 또 그렇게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시고 우리 축제의 성공을 가져다 주었다. 또 무대를 빛내줬던 분들, 그분들도 혼신을 다해서 즐겁고 얼마나 신바람 났겠어요. 어린아이들. <clears throat> 어쨌든 너무 멋진 축제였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막 내가 신나버리네 그냥. <laughs> 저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그리고 오늘 수상은 안 했지만 수상하시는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저 뒤편에 또 앉아 계신 분들, 이분들 얼마나 고마운 분들이에요. 바쁜 시간, 귀한 시간인데 이 자리에 왜 왔겠어요? 축하의 자리에 함께하고 박수 쳐주기 위해서 또 오셨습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멋진 분들이죠. 뭐 뒤에 앉으신 분들한테 박수 한번 더 크게 쳐주세요.